자, 오늘 엉아가 가져온 게임은 더 킹 오브 파이터즈 익스트림 매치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창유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이거든. 왜 그 게임 있잖아.
음향의 눈으로 보아라.
이 게임을 서비스하는 그 게임사라는 거지. 뭐 어쨌든 현재 나오고 있는 게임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. 나우 리마스터도 오픈을 했고 캐러밴 스토리랑 디비니티 사가도 씨비티를 진행을 하는데 이 게임이 엉아는 제일 꼴리더라고. 살면서 실제로 이런 이벤트 겪어봤으면 좋겠다. 문을 열었는데 이쁜 여자가 옷을 벗고 있어. 실제로는 깜빵 가겠죠?
やばいですね。
뭐 어쨌든 이 게임이 십팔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현재 씨비티를 진행 중이거든? 근데 미안, 엉아가 너무 늦게 갖고 왔지. 엉아도 인간이다 보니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는 거. 하지만 실망하지마. 이 게임이 이벤트로 매일 뭔가를 주거든? 지금 시작해도 한 방에 다 받을 수 있다는 거. 어쨌든 이 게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유명한 게임이잖아. 옛날부터의 추억도 있고 매니아들도 많고. 근데 아직 홍보를 안 해서 그런지 인기가 졸라 없어. 공식 카페 인원이 사백 명도 안 된다는 거지. 어쨌든 이 게임은 킹오파 아이피를 활용한 수집형 턴제 알피지라고 보면 돼. 근데 턴제라고 하기보단 좀 더 추가적인 요소가 많다는 거지. 자기 공격 시에 에이피의 양에 따라 계속 공격할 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타이밍에 맞춰 스킬을 잘 쓰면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거지. 그리고 필살기도 존재하는데 이 타격음이 옛날에 오락실에서 듣던 그 소리야.
最終決戦奥義を食らわせてやりましょう。
あんたじゃ燃えねえな。
뭐 이상하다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엉아가 봤을 때 소리만큼은 잘 나타내지 않았나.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는 순서에 따라 다양한 콤보 공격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말라고. 한마디로 자동이 지원이 되지만 자동보다는 수동으로 하는 게 더 데미지를 뽑을 수 있다는 거. 난 자동으로 하고 싶다 하면 자동으로 하고, 난 수동이 좋은데 이러면 수동으로 하고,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. 친구들 꼴리는 대로 하면 돼. 뭐 캐릭터의 강화 같은 경우는 다들 많이 해봐서 알잖아. 조각 모아서 별 등급 올리고, 별 등급 올라가면 스킬도 해제되고, 뭐 레벨도 올리고 스킬 레벨도 올리고, 뭐 곧단 게임이야. 뭐 또 신기한 시스템이 있는데 해당 캐릭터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전투력까지 올려준다는 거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지금까지 줬던 보상을 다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. 지금 시작하면 다이아 삼만 개를 그냥 받을 수가 있다는 거지. 그래, 씨비티는 좀 이렇게 해야 돼. 유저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게. 그래서 엉아도 뽑기를 졸라 했다는 거. 음, 등급은 조금 안 좋아도 나쁘지 않아.
やばいですね。
그렇게 모든 캐릭터를 여자로 맞출 수도 있었지만 한 명이 부족했다는 거.
이런 씨발 족같네!
뭐 어쨌든 이 게임을 하려면 오늘 내일밖에 시간이 없잖아. 그리고 삼월 초 전까지는 할 수가 없다는 거. 아마 삼월 초에 오픈할 것 같아. 그리고 분명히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. 차라리 대전 게임으로 나오지. 엉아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지만 다들 각자의 취향이 있는 거니까. 그리고 다른 유저와 전투할 수 있는 아레나가 존재를 하거든. 여기서는 무조건 자동으로 플레이가 이루어진다는 거지. 어떻게 보면 실시간 전투가 아닌 이상 당연하다고 생각은 하거든. 그래도 유저를 상대로 수동으로 플레이를 하면 더 좋았을 수도 있다는 거지. 그리고 전투가 시작되고 삼 초 뒤에 스킵 기능이 있어. 솔직히 스킵을 할 거면 왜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런 시스템은 엉아 스타일이랑은 안 맞다는 거지. 뭐 어쨌든 오늘 내일이라도 플레이를 해보고 싶다면 킹오파 익스트림 매치 꼴리면 하든가.